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따가 신이랑 찜질방 가기로 했는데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잔치국수 한 그릇 먹고 나갈게요. 아빠가 다 준비해 주셨음. 아빠 사랑해요. 잔치국수 육수, 잔치국수 양념장 만들고 김치 다짐. 배가 진짜 너무 고파요. 으아, 맛있겠다. 끝! 잘 먹겠습니다. 면이 근데 생각보다 많다. 다 삼겹살 먹어야 돼. <laughs> 괜찮겠지? 존맛! 왜 이렇게 맛있냐? 역대급인데? 진짜 맛있어요. 와, 오늘 사실 광고 영상인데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이것만 먹고. 미쳤다. 너무 많이 다 먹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이제 설명드릴게요. 제가 요즘 영어 공부를 시작했어요. 해외여행을 이곳저곳 다니다 보니까 제가 한마디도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2025년 새해 다짐이 영어 공부하기. 그래서 저는 요 스픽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저처럼 못하시는 이제 왕초보 무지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스픽에서 영어 공부하는 꿀팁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아마 제가 영어하는 거 보면 웃으실 수도 있는데 영어는 기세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전 요즘에 왕초보 코스로 수업을 듣고 있고 프리톡에 들어가시면 커뮤니티랑 topics 있는데 이게 주제가 진짜 다양해가지고 그냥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Welcome to Baskin Robbins. What flavors are you interested in trying today?
I want to try rainbow sherbet ice cream.
어, 맞아. Rainbow sherbet is a great choice. Would you like it in a cup or a cone?
I want cup. 이게 바로바로 피드백이 오거든요. 이게 프리톡으로 대화하면서 영어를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
I want a large size. A large cup of rainbow sherbet coming right up. Do you want any toppings on it?
토핑이 있어? 저는 프리톡 하다가 모르겠으면 그냥 한국말로 물어봐요. 추천해주고 싶은 토핑이 있을까?
Is there a topping you'd like to recommend? Thank you for the recommend. I want sprinkles.
더 잘하고 싶어.
Just the ice cream then. Would you like to pay now or after I serve it? I will pay now cash. 맞아.
Thank you.
That will be $5 for your large rainbow sherbet with sprinkles. Yes, thank you.
레슨 완료. <laughs> 근데 제가 처음에는 진짜 아예 말을 못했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자신감이 진짜 생기더라고요. 이게 불꽃 달력이 있거든요. 하루에 한 번 스픽에 들어가서 영어 공부를 하게 되면은 불꽃 달력이 채워져요. 이거 때문에 더 이제 꾸준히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알림이 오거든요. 칸이 비어가지고 이렇게 오는 게 있거든요. 제가 여기 띄워놓을게요. 궁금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영어 단어를 모르니까. 혹시 스픽 사용하시는 분들 알림 꼭 켜놓으세요. 진짜 유용합니다. 핸드폰 하나만 있으면은 언제 어디서든 공부를 할 수가 있으니까 저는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신이랑 찜질방 가서 영어 공부를 할 겁니다. 아무튼 찜질방 편 재밌게 봐주세요. 안녕. 아. 도착!
박력 있게, 박력 있게.
오, 사람 많아. 이따 다시. 일단 씻고 올게요, 여러분. 왔소이다. 이거 맞아요, 여러분?
가성비.
맞아? <laughs> 찌개 먹어봅시다.
저희도 고기가 큼지막해요.
꾀겐인데? 음! 음! 짠.
언니, 손 씻어. 가뜩이나 안 차는데.
빨도 맞아?
20도요.
그래? 왜 이렇게 안 세냐? 여기 진짜 다시 너무 오고 싶었는데 오늘 신이 덕분에 저희 컨셉은 이제 한번 영어로 한번 대화를 하면서 먹어볼게요.
덕분에.
대화 못할 예정.
아, 내가
Look so delicious.
아, that's right. 근데 이게 도움이 되는 거야, 방송에?
<laughs> 나 좀 먹고서 해볼게요. <laughs> 여러분 죄송해요. 너무 배고파요.
배를 먼저 채워야지 이제 영어도 술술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제 자신감이 생기는 게 이제 밥이 사실 큰 역할.
No. 짠. <laughs> 소스 별로 안 쓴데?
하나도 안 쓴데?
진짜 맛있는데?
미쳤다. 와.
김치도 끌 수 있나? Your teeth. Green.
이제 영어 공부하자.
그러니까.
꽤 재밌더라고.
하루에 얼마씩 하면 좋을 것 같아. 매일매일.
맞아, 이거 매일매일 20분씩 하는 거 있거든?
20분씩?
20분이면 사실
지 유튜브 한 번 안 보면 되는 거죠.
어? 그건 너무 극단적이다. 뉴스 극단.
후추랑 싸먹으면 너무 맛있네. Here. 광고주분들도 어이없어 웃겠다, 그치? <laughs> 아씨, 내가 왜 먹는 애한테 그 영업 한 거를 줘가지고 해외에서 먹어야지.
해외 나가야지. 야, 어떡해, 소스가 별로 안 남았어.
야, 우리 오늘 목적이 뭐야?
Today 목적 is 신이 English study.
야. 뭐에 맞네.
<laughs> 일단 잘 먹었습니다.
이게 맞아? 너 모자이크 가능해?
통 모자이크.
오, 오, 시원해.
와, 아 시원해.
와.
아, 사실 영어는 계속 반복하면 할수록 느는 거 아시죠?
반복학습!
그래서 저는 Let It Go를
Let it go! Let it go!
<laughs> 다 불렀고요.
너가 여자지?
내가 남자잖아. 너 남자였나?
너가 여자야. 뭐야? 아파트, 아파트. <laughs> 영어 노래잖아.
아, 누구세요?
지희야!
저희 카스 두 캔이랑 사이다 하나랑 가래떡도 하나 주세요. 손계란이랑
<laughs> 맥주 샀어요.
머리통 깨기 한번 할까?
해야지. 안 내면 진, 안 내면 진다.
안 내면 진가 가위가위보 숑.
가위바위보. 빠샹, 빠샹, 빠샹. 고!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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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확실히 이게 맛있어.
와, 알다, 손계란. <laughs> 신이한테 이제 스픽 알려주면서 공부 잠깐 해볼게요. 프리톡 탭에 들어가면은 AI랑 실시간으로 실전 대화를 할 수 있는 거야.
그건 거의 원어민이랑 대화하는 거랑 똑같네.
Yes! 너가 원하는 상황들을 이렇게 나만의 시나리오 있잖아, 만들기.
음.
이거 들어가서 만들어서 너가 직접 대화를 해볼 수가 있어.
어. I'm so funny.
사실 제가 이제 먹방 유튜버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야식 메뉴를 <laughs> 고르는 거야. 너무 좋지?
It's very good topic.
너 잘한다.
자유 토픽 롤플레이가 나오네.
Hey, are you hungry? What do you feel like eating for a late night snack?
야식으로 뭐 먹고 싶어?
나는 치킨 골라.
그러면 교촌이랑 엽떡 하자. Hi, I want to eat 떡볶이 and chicken.
치킨.
Hi, I like to eat 떡볶이 and chicken. 이렇게 나오는 거야.
I'd like.
이게 모든 문장을 실시간으로 교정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너무 간편하게 피드백을 바로바로 들을 수 있는 거야.
나 말하고 싶어.
오케이, 너 해봐, 너 해봐.
지희 makes like 떡볶이. That's very good.
That's awesome. How does Jihee make her tteokbokki? Does she add special ingredients?
뭐야? Ingredients 뭐야?
My favorite ingredient is 떡. 오, 맞았어.
Tteok is great.
이렇게 되는 거야.
어,
Do you like it
맞으면
맞네.
spicy or mild in your tteokbokki?
I like spicy 떡볶이. Yeah. <laughs>
Do you like it with a special sauce or just plain?
소스. I want chicken with chili sauce.
맞을 것 같은데?
Chili sauce makes it even better.
<laughs> 너 잘아? 저희가 원하는 상황과 저희가 원하는 주제로 너무 좋지?
나 너무 좋은 거 같아. 어.
이 프리톡이 끝나면 오늘 했던 대화에 대해서 복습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Let's English study.
English study.
찔려, 찔려. 찔려, 찔려. 야, 쟤 뭐야? 쟤 어떻게 들어왔어?
안녕. 안녕. 신이야, 한입 해.
<laughs>
Sound is good.
미쳤어. <laughs> 나는 진짜 난 무조건 잘라고 싶어.
인정? 근데 너 아들이 날 것 같아.
다 그래. 진짜로.
신이 물 너무 많아.
<laughs> You're so 고혈압.
고혈압.
<laughs> 물 잘 탔지?
와, 진짜
<laughs>
아, 진짜 맛있다.
맞지? 먹어볼게.
오케이. 어? 뭐냐?
맛있지? You first. 어.
어? 미친놈이야.
에이. <laughs> 진짜 맛있지?
완전 sweet potato. 여기 올 때마다 진짜 신나게 노는 것 같아.
<laughs> 맥주가 없어.
여러분, 저는 이번 기회에 이제 스픽으로 한 1년 동안 꾸준히 영어 공부를 할 생각이에요. 이제 더 공부해가지고 해외여행 갔을 때 이제 무지분들한테 발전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픽에서 무지분들을 위해서 특별 혜택을 준비했으니까 관심 있으신 무지분들은 고정 댓글이나 이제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 넣어드릴 테니까 특별 혜택 받고 스픽으로 영어 공부 한번 해보세요. 영어 공부해보시고 싶으신 무지분들은 모두 스픽해보세요.
해보세요.
잘 놀다 갑니다. 안녕.
안녕.
갑시다.